은평 배움 여행. 동네 골목으로 들어가다 보면 만날 수 있는 이곳은 수다쟁이 손가락. 이곳에선 여러 가지 수업이 진행되고 있는데 많은 수업들 중 오늘은 바람 따라 흐르는 우쿨렐레 첫 수업이 있는 날이다. 수업을 하는 곳이라고는 생각지 못할 만큼 너무나 아늑했고 친한 친구네 집에 놀러가는 기분이 들었다. 조그마한 공간에 각종 뜨개 소품과 여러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는 이 공간에서 악기를 배울 수 있다니 기분 좋은 설렘을 가득 품은 수강생분들의 얼굴들. 오늘은 첫 수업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악기의 정보와 명칭, 그리고 악기가 만들어진 역사 등을 짧고 재미있게 설명해 주셨다. 악기를 잡는 법부터 시작해서 쉬운 코드 잡는 법, 코드를 연주하며 노래 부르기, 단선율로 계이름 연주하기까지. 수업은 내내 즐겁고 유쾌한 분위기로 진행되었다. 평소에 쓰지 않는 근육을 쓰기 때문에 손가락이 아픈데도 참고 집중해서 악기를 연습하는 수강생분들의 모습에 나도 괜히 집중하게 되었다. 첫 수업임에도 불구하고 쉽고 재미있는 설명으로 8명의 수강생분들이 모두 간단한 곡의 반주를 할 수 있을 만큼이 되었다. 단 4회 수업이어서 이제 첫 수업인데도 벌써 아쉽다라는 이야기가 나올 만큼 재미있는 수업이었다. 나만의 반려악기로 우쿨렐레 한번 배워보는 거 어떠세요?